영화 콰이어트 플레이스는 어느 날 소리로 대상을 감지한 외계 종족이 지구를 침공하고 이들의 무자비한 학살 이후 살아남은 사람들이 소리를 내지 못하고 살아가는 세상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사실 이성이 감성을 지배하는 전형적인 T인 저로서는 이 영화를 보면서 제일 먼저 들었던 생각이 정말 이런 일이 생기면 어떤 환경에서 살아야 가장 안전할까라는 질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영화 중간쯤에 이런 장면이 등장합니다. 시냇물에 설치해놓은 통발을 확인하러 간 아빠는 외계인이 나올까봐 잔뜩 겁을 먹은 아들에게 이런 말을 하는데요. 그리고는 소리가 더 큰 폭포에 가서 아들과 함께 소리를 지릅니다. 정말 소리를 질러도 안전한 이런 환경이 있다면 왜 여기에서 살지 않고 굳이 한적하고 조용한 곳에서 작은 소리 하나하나까지 신경 쓰면서 숨죽이고 살고 있는 걸까요? 일단 본론에 들어가기 앞서서 콰이어트 플레이스의 세계관과 주인공 가족의 상황을 간략하게 정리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운석의 형태로 지구에 도착한 이 외계 종족은 살아있는 건 무조건 다 죽인다고 해서 데스 엔젤이라는 이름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이들의 행성은 빛이 전혀 없는 암흑의 행성으로 지구보다 훨씬 높은 중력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런 환경에 적응해 오면서 데스 엔젤은 시각이 완전히 퇴화하고 소리로 앞을 보는 echolocation 능력이 발달하게 되었습니다. 시각장애를 가진 데어데블이 소리로 사물을 보는 이 장면과 비슷한 방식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강철보다 단단한 외피는 일반적인 총기로는 절대 뚫을 수 없고 웬만한 폭발과 화염도 견딜 수 있습니다. 거의 유일한 사살 방법은 소리를 듣기 위해 머리 부분의 외피가 열렸을 때 이곳을 공격하는 방법뿐이죠. 지구의 몇 배에 달하는 중력은 엄청난 완력을 쓸 수 있는 근육을 발달시켰지만 동시에 신체 내부의 밀도가 너무 높아져서 물에 뜨지 못한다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에봇 가족은 마을에서 조금 거리가 있는 한적한 곳의 농장에서 살고 있습니다. 이들은 옥수수 재배를 기본으로 직접 키운 채소와 가끔 근처 시냇물에서 잡은 물고기를 주식으로 하고 있는데요. 발소리를 내지 않기 위해서 모든 가족이 맨발로 생활하고 집 근처 생활권까지는 모두 모래로 길을 만들어 두었습니다. 집 근처에는 빨간색 경고등을 설치해서 비상시 경계할 수 있도록 했고 매일 해가 지는 시간에 옥수수 저장고 위에 불을 지펴서 인근 이웃들의 생사를 확인하고 있습니다. 주요 생활 장소는 집의 지하실인데요. 지하실은 외계인 공격 이후 정부의 권고사항이기도 했습니다. 바닥이 마루로 되어 있어서 걸을 때마다 소리가 나는 집안 내부와는 달리 지하실은 바닥이 흙으로 되어 있고 돌로 된 튼튼한 벽이 감싸고 있어서 소리가 밖으로 새어나가지 않는 최적의 생활 공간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이들의 삶은 전혀 일반적이진 않습니다. 일상적인 대화가 사라진 건 물론이고 모든 행동 하나하나가 소리를 내지 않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집안의 모든 식기는 소리가 적은 목기로 바뀌었고 음식을 나눌 때도 그릇 대신 큰 잎채소를 쓰죠. 물론 수저 없이 손으로 먹는 건 당연한 일이 되어버렸습니다. 이렇게 일상 소음을 벗어난 아주 사소한 실수에도 어김없이 외계인이 나타나는 걸 경계하면서 살아야만 합니다. 중요한 건 이들이 아기의 출산을 앞두고 있다는 점이었는데요. 사실 사람이 출산할 때 소리를 내지 않는다? 정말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죠. 게다가 시도 때도 없이 울어대는 아기를 이런 상황에서 키운다는 것 자체가 거의 불가능해 보입니다. 가족의 안전과 보다 일상적인 생활, 그리고 태어날 아기까지 고려하면 더더욱 자연적인 소리가 큰 폭포 같은 곳 근처에서 생활하는 것이 이들 가족에게는 더 나은 선택이 아닐까 싶은데요. 주변 소리가 더 크면 안전하다는 것도 잘 알고 있고 폭포의 위치도 알고 있는 아빠는 왜 거처를 옮기지 않았던 걸까요? 그 이유는 바로 서프샤크 브이피엔을 버릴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피씨와 모바일 어디서도 클릭 한 번으로 간편하게 브이피엔을 이용할 수 있어서 나라별로 블록된 오티티 시리즈들도 끊김없이 깨끗한 화질로 감상할 수 있습니다. 더불어서 인터넷 트래픽을 암호화하고 아이피 주소를 숨겨서 안전한 비공개 연결을 보장하기 때문에 외계인의 해킹뿐만 아니라 각종 광고나 인터넷 업체들로부터 개인정보를 보호할 수 있는 장점도 가지고 있죠. 영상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있는 바로가기 링크로 접속하시면 대폭 할인된 가격으로 서프샤크 브이피엔을 이용하실 수 있고요. 이십사 개월을 이용하시면 사 개월 추가 이용 혜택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제는 진짜 이유로 넘어가서 아마도 가장 중요한 이유는 사 인 가족의 주거 공간을 새로 만든다는 것이 너무나 위험한 일이기 때문일 겁니다. 아무리 쉬운 방법을 선택한다 해도 최소한 나무 정도의 자재는 필요할 텐데요. 이 목재를 절단하고 가공하고 또 옮기는 과정 하나하나가 엄청난 소음을 만들 수 있고, 이를 극도로 조심하다 보면 너무 오랜 시간이 걸린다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뭐 그냥 텐트같이 최소한만 구비하고도 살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 겨울을 포함한 혹독한 자연환경에서 십 대 아이들이 둘이나 있고 또 새로 태어난 아기까지 있는 가족이 텐트에서 생활한다는 건 결코 현명한 판단은 아니겠죠. 현재 에봇 가족이 살고 있는 집은 외계인 침공 이전부터 이들이 살아왔던 보금자리입니다. 집을 중심으로 가꿔진 대규모의 옥수수밭과 이미 수확해둔 대량의 곡식은 이들의 안정적인 생활의 기반이라 할 수 있습니다. 가족 모두가 불편함 없이 거주할 수 있는 거의 모든 시설이 갖춰져 있고 아이들도 각자의 공간이 따로 있습니다. 태양열 발전으로 기본적인 전기 공급이 가능하기 때문에 냉장고를 비롯한 다양한 전자제품을 사용할 수 있는 것도 큰 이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전기가 있었기 때문에 딸의 보청기도 수리할 수 있었고 무전을 통해서 구조 신호와 주변의 상황 파악도 할 수 있었죠. 더불어서 에봇 가족은 나름의 방식으로 아기의 출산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오랜 시간 방음을 위해서 벽에 종이를 덧대어 왔고 입구 역시 두꺼운 매트리스로 막아서 소음이 새어나가는 걸 최소한으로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출산을 위해서 소음을 거의 완벽히 차단할 수 있는 방음실을 만들었고
You're safe. They can't hear us.
It worked.
비상시를 대비해서 아기를 넣을 방음 상자와 호흡장치도 준비되어 있었죠. 사실 에봇 가족은 큰딸이 청각장애를 가지고 있어서 육성 대화 없이 수화를 사용하는 것이 익숙했기 때문에 다른 가족들보다는 이 상황에 적응하기가 수월했다 할 수 있습니다. 덕분에 외계인 침공 이후 사백칠십삼 일째나 되는 나름의 평화로운 나날을 지속할 수 있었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단지 주변 소음 하나 때문에 이 모든 인프라와 편의시설을 버리고 새로운 거처로 이동한다는 건 오히려 더 큰 위험이 될 수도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이유는 폭포에서 사는 것 자체가 오히려 더 위험할 수도 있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보통 소리의 크기를 데시벨이라는 단위로 나타냅니다. 새소리 같은 일상적인 자연의 소리가 이십 데시벨 정도, 소음의 대명사라 할 수 있는 공사장의 소음이 팔십 데시벨 이상 되는 수준인데요. 폭포는 물론 규모에 따라 천차만별이긴 하지만 약 팔십에서 백 데시벨 정도의 소음을 발생시킨다고 합니다. 소음에 관한 여러 연구에 따르면 팔십오 데시벨 이상의 소음에 지속적으로 노출될 경우 소음성 난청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미국 직업안전연구소에서는 작업자의 청력 보호를 위해서 작업 지속시간의 상한선을 제시하고 있는데요. 팔십오 데시벨에서는 여덟 시간까지 일할 수 있지만 백 데시벨에서는 십오 분, 백십 데시벨 이상에서는 단 일 분 작업 후에 소음이 없는 곳에서 휴식을 취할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에봇 가족이 이렇게 백 데시벨 이상의 소음이 지속적으로 발생하는 폭포에서 거주할 경우 얼마 지나지 않아서 소음성 난청이 나타날 확률이 상당히 높고요.
특히 과다한 소음에 장시간 노출되면 수면 부족을 비롯한 정신 이상 증상까지 나타나는 경우가 있어서 가족이 장기간 거주하기에는 결코 바람직한 장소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콰이어트 플레이스에서 가족이 살아갈 가장 안전한 장소는 어디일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지금까지 빨간도깨비였습니다.